실버 버튼. 이야, 부러워. 수고하세요. 우와, 여기 별 되게 잘 보인다. <laughs> 아니, 오늘 하늘 왜 이렇게 맑아? 장난 아니네. 아, 시골이라. <laughs> 기승전 시골이라 그래. 우와, 이쁘네.
용인도 카페 많아.
근데 오빠 용인은 진짜 갈 엄두가 안. 밑반찬은 요렇게 나옵니다. 메뉴는 이렇게 있고요. 여기에 생고기 김치 짜박이랑 생고기 짜박이 한 개씩 시키는 게 국룰. 이렇게 메뉴가 있습니다. 네, 맛있게 먹는 방법. 엄니 짜박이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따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. 등갈비 짜박이도 맛있게 먹었었는데 그냥 그랬어. 네, 고기 짜박이 먹는 게 훨씬 나아. 분위기는 막 요런 느낌. 이렇게 계란 후라이를 시키는 게 국룰이에요. 기본적으로 요 정도 끓여져서 나오는데 지금 먹는 것보다 나중에 약간 졸았을 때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. 지금 먹고 싶어도 참아야 돼. 공깃밥은 이렇게 무한 리필로 갖다 퍼먹을 수 있어요. 밥 많이 드시는 분들은 완전 개이득. 넣어드릴까요? 네, 넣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라면 사리 추가는 국룰이죠. 이제 딱 먹기 좋은 정도의 물기. <laughs> 딱 지금부터가 맛있어요. Thank you. 자, 이제 완벽한 한 끼가 됐어요. 아까 나온 계란 후라이는 에피타이저고 지금 이렇게 딱 고기를 이렇게 탁! 이거지요. 오, 맛있겠다. 맛있게 먹었다는 증거.
<clears throat> 주차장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엄니짜바기. 진짜 존맛탱.